안녕하세요, 운동하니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저희가 대흉근을 설명하면서 이제 벤치프레스를 통해서 어떤 식의 움직임을 했을 때 가슴을 효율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다, 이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등근육 중에서도 제일 이제 대표적인 근육이죠, 광배근. 근데 이제 광배근을 발달시켜줄 수 있는 최고의 운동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보통 이제 랫풀다운, 혹은 이제 더 좋은 운동, 뭐 풀업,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풀업 이제 턱걸이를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런 이제 운동들이 있는데, 그 운동을 저희가 이제 해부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광배근을 효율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턱걸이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죄송합니다.
봐주세요. 광배근은 이 등에 있는 가장 큰 근육 두 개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승모근이고요. 다른 하나가 광배근.
승모근.
전신에 있는 근육 중에 거의 제일 큰 손에 꼽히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어떤 동작이 일어나냐. 일단 견관절이 굴곡되어 있는 상태에서 신전, 아래로 당기니까 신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상완골이 여기 외전이죠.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당기면 내전. 그리고 하나, 상완골이 돌아가 있을 때 당기면서 안쪽으로 회전. 다시 말하면 이제 견관절의 신전, 상완골의 내전, 상완골의 내회전. 요 세 가지 동작을.
그럼 요 세 가지 동작이 랫풀다운 혹은 풀업에 다 들어가 있는 액션이 되는구나.
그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 설명드릴 랫풀다운이나 광배근을 잘 이용을 하신다면 최대한 이거를 광배근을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잘 끝까지 봐주세요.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광배근의 액션에 대한 걸 알아봤는데, 그러면 이제 랫풀다운을 하는 거에 있어서 뭐 그거 외적으로 조금 더 중요한 움직임이 있나요?
랫풀다운이라는 운동 자체가 광배근을 타겟으로 주로 쓰긴 하지만 그 운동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팔을 올렸다 내렸다 하니까 당연히 견갑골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하다.
견갑골의 움직임이 중요하다.
그래서 특히 팔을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할 때는 견갑골 자체가 위로 움직였다 아래로 이렇게 도는 상방회전, 하방회전 요 움직임이 잘 일어나야 이 광배근과 함께 유기적으로 잘 맞아 돌아가면서 충분히 효과적으로 자극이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견갑골의 상방회전과 하방회전이 광배근과 유기적으로 맞아 떨어져야 랫풀다운이라는 동작을 훌륭하게 소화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팔을 올려서 견갑골이 충분히 상방회전이 일어나야 견갑골이 바깥쪽으로 벌어지면서 광배근의 길이가 최대한 신장이 되는 상태, 늘어난 상태가 될 것 같고, 거기서 수축을 할 때 이 견갑골이 안쪽으로 모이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줘야 최대하게 수축이 되면서 짧아진 상태.
그렇지.
그래야 이제 최대한 길어진 상태에서 최소하게 짧아져야 근육이 가장 힘을 잘 먹는, 소위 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신장했다가 수축할 때
최대 이완과 최대 수축을 해야
이렇게 돼야 근육의 움직임, 운동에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려면 당연히 견갑골이 쫙 벌어졌다가 좁혀졌다가 이런 움직임이 잘 일어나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동작이 좋다. 그럼 이제 견갑골의 상방회전과 하방회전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근육근들이 있는데, 요 설명까지 들어가면 좀 내용이 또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다음번에 이 부분을 또 한번 설명할 수 있으면 좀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잘 안 움직여진다 그러면 보통 라크로스 볼이라든지 마사지 건을 활용을 해서 견갑골의 움직임을 잘 만들어 주고 난 다음 랫풀다운을 시행을 했을 때 훨씬 더 광배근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사지건 일단 무게 없이 맨손으로 하면서 아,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 움직임을 먼저 머리로 조금 더 연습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무게를 싣고 들어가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지금 방금까지 설명했던 게 이제 뭐 예를 들면 랫풀다운이나 혹은 턱걸이에 관련되어 있는 움직임들에 대한 걸 설명을 했는데, 뭐 혹시 뭐 랫풀다운보다 뭐 턱걸이에 관련해서 뭐 어떤 좀 차이가 좀 있을까요? 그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운동인데.
그러니까 원리는 같잖아요.
원리는 같지.
근데 이제 차이가 몸통이 있고 이렇게 손이 움직이냐, 아니면 손이 있고 몸통이 움직이냐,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뭐 열린 사슬, 닫힌 사슬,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차이인 것 같고요.
뭐 열린 사슬 운동, 닫힌 사슬 운동 뭐 이렇게 설명하던데.
그 찾아보니까 일본의 무슨 켄지 도마 뭐 이런 그 사람이 논문을 썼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가동 범위, 같은 저항, 같은 그립으로 턱걸이와 랫풀다운을 했을 때 차이가 있나? 그래서 봤더니 상대적으로 턱걸이가 랫풀다운보다는 훨씬 더 이두나 광배를 많이 쓴다. 자극량이 많이 들어간다. 하는 논문을 이제 썼는데, 뭐 턱걸이가 아무래도 전신을 다 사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량이나 이런 거 훨씬 크니까 오히려 반대로 얘기하자면 저같이 이제 감각이 잘 등 근육에 운동이 되는 느낌이 좀 적거나 무게 자체를 많이 들 수 없는 사람들은 하기가 힘드니까 처음에 하는 사람 아니면 근력이 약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가능하면 랫풀다운 위주로 하고, 그 반대로 턱걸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버티는 걸 뭐라 그러죠?
발달이 안 돼 있니? 그렇지. 네거티브 운동을 하는 거죠.
Negative pull-up?
신장성 구간에서 조금 더 저항을 주면서 내려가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운동 초심자들은 이제 등 근육의 근신경의 발달이 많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통제할 수 있는 무게가 조금 좀 제한적이지. 그러니까 처음에 자기가 딱 느낌이 올 수 있는 무게를 설정을 해서 랫풀다운이라는 동작을 연습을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내가 등에 신경이 많이 발달이 되고 등에 자극이 좋아진다. 그러면 사실은 이제 몸통을 통제해야 되는 턱걸이로 넘어가는데, 턱걸이라는 동작 자체는 내 체중을 가지고 이제 동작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광배가 내 체중을 이겨내지 못하는 거지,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내가 힘이 조금 붙었을 때는 턱걸이로 넘어갔을 때 운동의 효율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이제 논문을 저희가 보고 그런 식으로 운동 순서를 천천히 정해서 강도를 좀씩 올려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오늘 설명드린 거는 이제 헬유아 초심자를 위한 이제 해부학적인 어떤 광배근의 움직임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 어떤 이제 뭐 랫풀다운이건 풀업이건 이런 운동들을 할 때에는 기본적으로 해부학적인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이 원리를 이해를 하고 이 부분을 머리로 생각하고 근육 움직임을 계속 연습을 해야 효율적으로 발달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하지 마시고 저희의 오늘 알려드렸던 영상을 보고 참고를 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이 근육을 잘 효율적으로 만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설명드릴게요. 계속 이제 근육 부분들을 앞으로 설명을 할 예정이니까 초심자분들은 봐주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네, 댓글?
제발.
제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설명드릴게요. 네. <laughs> 자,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요.